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바로크 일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이제부터 바로크 이양식. 바로크 이양식은 신교를 중심으로 한, 이때 네덜란드의 분위기는 어땠느냐? 여러분 아시죠? 삼십 년 전쟁의 결과 무슨 조약이 이루어진다?
아,
베, 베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스트팔렌
그렇죠. 베스트팔렌 조약. 베스트팔렌 조약의 조약 내용이 뭐냐면 이겁니다. 각 국가별로 한 개의 종교를 선택할 수 있다. 그 선택권은 누가 가진다?
교황?
왕이 가진다. 이게 베스트팔렌 조약입니다. 그러나 네덜란드는 달라. 요 네덜란드라는 사회는 스페인의 속국이었는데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하면서 신교와 구교를 같이 공존하게 되는 그런 사회가 됩니다. 그리고 서로 도우면서 네덜란드의 발전을 위해서 힘을 쓰는 아주 이상적인 국가가 되는 거죠. 활기차고 굉장히 비전 있는, 그때 당시에 정말 아름다운 국가가 네덜란드였습니다. 네덜란드는 어, 개신교와, 즉 프로테스탄트교죠, 그죠? 카톨릭의 조화가 이루어진 사회라고 할 수 있고, 특히 개신교의 특징이 반영된 일상생활이 어, 일반화되었고, 어, 주변 환경을 표현한 감성을 위한 미술작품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장르화가 됩니다. 감상을 할 수 있는 종교적 교리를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안정시키고 교훈을 주고 감상하는 그림입니다. 정물화, 풍경화, 인물화 등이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바로크 이양식의 대표적인 화가는 렘브란트 반레인, 어, 요하네스 베르메르, 프란스 할스, 요 세 명이 되겠는데, 오늘 수업은 렘브란트 반레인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
렘브란트 반레인, 이 사람입니다. 이 그림 딱 보면 여러분 느낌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둠 속에서 얼굴의 중요 부분에 햇빛, 즉 라이트가, 스포트라이트가 탁 비춰가지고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 따뜻한 느낌이 나면서 이쪽에 이렇게 주목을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까, 안 듭니까? 아, 예.
들어요.
이 기법은 무슨 기법이라 그러더라?
연근기법.
아, 방금 답이 나왔어요. 다시 한번 크게 이야기해 보세요.
키아로스쿠로 기법.
맞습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박수, 박수, 박수. 정말 중요한 기법이에요. 자, 까라바쪼도 키아로스쿠로 기법을 사용했으나 렘브란트가 사용한 키아로스쿠로 기법은 굉장히 따뜻하면서 인간미가 느껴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렘브란트의 감성입니다. 그래서 렘브란트가 위대한 화가인 거예요. 눈빛을 한번 봐봐라. 정말 화가로서 신념을 가진 그런 눈빛입니다.
부자일 때나 가난할 때나 죽기 직전까지 붓을 놓지 않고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의 미학대로 그림을 추구한 사람입니다. 왕이 와서 이래 이래 좀 그려줬으면 좋겠다 이야기해도 no, 이 정도였어요. 고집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렘브란트는 천육백육 년 칠월 십오일 날 태어납니다. 그리고 천육백육십구 년 시월 사일 날 돌아가시는데 딱 육십네 살까지 사십니다. 어. 네덜란드 레이데, 레이덴에서 태어나셔서 암스테르담에서 돌아가시고 평생 동안 네덜란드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외국 여행을 간 적이 없다는 이야기죠. 자, 네덜란드의 황금 시대의 대표적인 화가이고 빛과 어둠을 극적으로 배합하는 키아로스쿠로 기법을 사용하여 야경과 같은 수많은 걸작을 그렸고 당대의 명성을 얻었던 정말 뛰어난 화가였습니다. 야경, full name 제목이 뭔지 압니까?
프란스 반닝코프 대장과 발렘 반 로이텐부르크의 민방위대.
과 발렌 반 로이텐부르크의 민방위대.
딩동댕. 프란스 반닌코크 대장과 뭐라고?
발렘 반
어, 발렌 바르드 그, 그 민병대.
발렌 반 로이텐부르크의
어, 민병대 중요한 거 그지? 네. 이때 네덜란드의 사정이 그랬어요. 네덜란드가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하다 보니까 그 나라 스스로 군대가 약했어. 그러니까 어, 상업적으로 성장한, 상업과 공업으로 성장해서 부를 축적한 이 부르주아 계층들이 스스로 사람들끼리 민병대를 조직합니다. 우리끼리 군대를 조직해서 이, 이 좋은 네덜란드를 지켜내자, 이런 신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반닌코크 대장도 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자기 주변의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민병대를 조성해가지고 외부에서 침략해오는 적들을 방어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스스로 자발적으로 군대에 들어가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렘브란트도 민병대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인간애라는 숭고한 의식을 작품의 구성요소로 스며들게 하였으며, 이게 제일 핵심적입니다. 네데, 렘브란트의 그림은 사람을 사랑하는 인간애가 담겨 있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 렘브란트가 가진 미학적인 시선, 사람을 사랑하는 따뜻한 감성이 그 초상화들마다 다 느껴지게 그려놨습니다. 그가 그린 붓터치, 붓끝 하나하나, 그가 사용한 색 하나하나가 그 느낌을 자아내게끔 만들어졌습니다. 제일 핵심입니다.
종교적인 작품에서도조차 이러한 자신만의 특징을 유지했습니다. 인간애가 느껴지는 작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에 대한 인간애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화상.
네.
자신에 대한 인간의 뭐지? 자기애, 그지? 어, 그런 거야. 렘브란트는 평생 동안 백이십 점의 자화상을 그립니다.
우와.
그리고 자화상을 역사상 가장 많이 그린 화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화로 그린 자화상이 칠십이 점, 나머지는 드로잉이나 판화 뭐 이런 걸로 그려져 있습니다. 정말 많은 작품을 자화상을 그렸는데 육십네 살까지 산 렘브란트가 일 년에 두 점씩 자기 얼굴을 성찰하면서 그렸다는 거예요. 어, 화가가 자화상을 그린다는 것은 자기 내면의 성찰을 이야기합니다. 아주 오랜 시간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거울을 보면서. 그러면서 자기의 눈빛과 자기의 마음의 자세, 그리고 자기가 가진 깊은 속내까지도 그림 속에 담아내려고 노력하는 게 자화상입니다. 렘브란트가 자화상을 많이 그렸다라고 해서 선생님이 젊었을 때부터 돌아가시기 전까지의 자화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대표적인 것만 한 네 점 정도 가져왔습니다. 백이십 점의 자화상이 있지만 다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그리고 여러분 직접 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덜란드에 가면, 어, 헤이그에 있는 아르미타슈 미술관인가? 어, 그런 미술관에 가면 렘브란트 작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렘브란트의 작품을 지금부터 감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작품, 아주 어릴 때 그린 작품. 렘브란트가 몇 살 때 그렸을까 이게?
스물두 살, 스물다섯 살, 스물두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몇 살 때 그렸지?
살, 스물두 살, 스물두 살, 스물두 살.
열, 스물다섯 살.
딩동댕, 스물두 살 때 그렸어요.
오.
스물두 살 때 그렸어요. 이때는 명암법에 대한 공부를 하는 시기입니다. 햇빛이 측면에서 딱 비치고 역광이 주어지고 그 흐름에 대한, 어, 햇빛에 따라서 변하는 색조의 변화와 배경 처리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 그림 몇 살 때 그림일까?
서른둘.
오, 맞았어. 딩동댕.
오.
어, 예. 렘브란트가 이 그림을 그릴 때 렘브란트는 대단한 자신감을 소유하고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자신감과 그리고 아주 자신에 대해서 당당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입고 있는 이 복식이 적어도 이 시대보다 백 년 전의 의상입니다.
오.
어린 시절의 자화상, 스물두 살 때 그린 거. 자, 어, 천육백이십팔 년에 그렸고 알테 마이스트 미술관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나무판 위에다가 유화로 그렸습니다.
부분적으로 명암의 대조를 연습하는 그런 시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본 요 자화상은 천육백사십 년에 그린 그림이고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 여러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말고도 수많은 세계적인 작품들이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입장료가 공짜다. 알았지? 어, 가세요 꼭. 백이 곱하기 팔십 센티미터 캔버스 위에 유화를 그렸고, 어, 복식 자체가 현 시대보다 백 년 전에 그려놨던 의상을 입고 한번 그린 그림입니다. 자, 그 다음 렘브란트가 오십 줄에 접어들어서 그린 자화상입니다. 오십네 살 때. 요건 육십네 살 때 그린 자화상입니다. 느낌이 굉장히 나이가 들수록, 어, 힘을 좀 잃어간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요때 렘브란트는 굉장히 좀, 어, 형편이 어려운 시기였어. 그러나 적어도 자기 작품에 대한 자신감과 그리고 또 예술가로서의 삶에 대한 소신은 눈빛 속에서 살아있는 그런 느낌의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어, 국립 워싱턴 갤러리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 있다 이거는. 그리고, 어, 베레모와 목을 위로 올린 자화상이다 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육십사 세 자화상. 요것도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죽던 해에 그린 마지막 자화상입니다. 그러니까 렘브란트의 자화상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작품, 바로 이 작품입니다. 제목이 뭐더라? 텔프 교수의 해부학 강의라는 작품이고, 어, 천육백삼십이 년 렘브란트가 이 작품을 그리고 난 다음에 빅히트를 칩니다. 화가로서 명성을, 어마무시한 명성을 얻게 됩니다. 세계적인 스타 화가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이게 유행이었어요. 초상화인데 모두 모여있는 집단 초상화가 유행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도 백 달러, 이 사람도 백 달러, 이 사람도 백 달러 이렇게 이렇게 각각각 돈을 꽉 내가지고 돈을 모아서 의뢰를 하는 겁니다. 화가에게 우리들이 모여있는 이 장면을 집단 초상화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의뢰하면 화가는 그 돈을, 그 비싼 돈을 받고 이렇게 그려주게 됩니다. 렘브란트는 초창기 이 집단 초상화로 가지고 어마무시한 부를 축적합니다. 이거 외에도 이게 히트치고 난 다음에 요거와 유사한 작품들이 엄청나게 여러 점 탄생하고 개인별 초상화들도 엄청 그려가지고 렘브란트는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십 년 동안 부자가 됩니다.
그런데 렘브란트에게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제목이 뭐다? 야경. Full name 제목이 반닌코크 대장과 빌헤름 빌 브루덴부르크의 민병대 맞나?
네.
어, 그, 그런 제목이지, 그지? 어, 음, 빌렘 벤 로이덴부르크의 민병대. 자, 요 제목. 어, 이 작품은 그지 자경단을 소개하는 작품인데 이 작품도 마찬가지로 집단 초상화로 의뢰를 받아 그린 작품이나 렘브란트는 여기에서 자기의 예술적인 성향을 너무 첨가시킵니다. 반닌코크 대장하고 요 사람들은 뚜렷하게 그려졌지만 나머지 뒤에 있는 사람들은 얼굴을 알아볼 수 없게끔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한 사람의 팔에 얼굴이 가려져 있고, 그리고 돈을 낸 사람이 아닌데 엉뚱한 사람이 막 등장하고, 요거는 렘브란트 부인이에요. 그래서 이걸 의뢰한 사람이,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보고 정말 크게 실망하게 됩니다. 렘브란트 맛이 갔다. 정말 그림 기분 나쁘다. 어떻게 이렇게 내 얼굴을 가릴 수가 있나. 이래가지고 렘브란트는 이 그림 제작하고 이후부터는 파산을 하게 됩니다. 초상화 주문 아무것도 안 들어오고 어, 화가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는 그런 어떤 상태가 되어버린 이 그림, 진짜 암담한 세월을 출발시킨 그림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 그림이 많이 알려져 있을까? 안 그러면 아까 봤던 그 해부학 강의가 많이 알려져 있을까?
저 그림.
바로 이 그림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작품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 그림입니다. 이 차 대전 때, 그지? 다른 거는 사람이 막 총칼에 찔려가지고 죽어나는데 이 그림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미술관에서는, 그지? 그림을 강철로 포장해가지고 지하 빵카에 내려놨었어. 그리고 전쟁 끝나고 다시 올려서 전시합니다. 이 정도로 사람 목숨보다 귀중한 그림으로 대우를 받는 그림. 아, 여기에서 사용된 기법, 무슨 기법이다?
야로스.
그렇지, 키아로스쿠로 기법. 자, 그 다음에 바로 이 그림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아브라함이라는 제자가 있는 거 혹시 아나? 처음 듣나? 알죠, 그죠? 아브라함이 백 살의 아들을 하나 얻습니다. 백 살의 아들을 얻었다는 것은 정말 소중한 아들 아니겠나, 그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합니다. 아브라함아, 너의 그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라고 기도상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 왜 그런 어떤, 어, 시험을 하느냐? 아브라함이 과연 하나님의 제자인가를 알아보기 위해 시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 두 번 생각하지 않고 아들을 나귀에 태워가지고 죽여야 되는 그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칼을 빼들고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순간 천사가 나타납니다. 아브라함 스탑! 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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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나님의 계시가 내려오죠. 니는 정말 나의 제자구나. 앞으로 너의 후손들은 대대손손 번창하여 복을 누리게끔 해주겠다 라는 일화가 있는 그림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죽였을까 안 죽였을까?
안 죽여요.
그렇지. 천사가 말렸기 때문에 안 죽였죠. 이삭을 바친 아들 이름이 뭐다? 이삭 토스트라고 먹어봤나?
네.
진짜 맛있지, 그지? 그 이삭에서 <laughs> 따온 것 같아. 아, 요 그림. 목욕하는 여인이라는 그림입니다. 목욕하는 여인. 어, 정말 배경을 어둡게 처리하고, 어, 그 다음에 여인이 이렇게 목욕하는 그 모습을 아주 따뜻한 인간애로 표현한 그림입니다. 이 여인이 누굴까?
남 아내?
그렇지. 렘브란트의 아내입니다. 이름이 헨드리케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자기가 반닝코크 대장 그림 그리고 난 다음부터 가정형편이 진짜 어려워졌는데도 렘브란트는 아내를 사랑하면서 가정을 꾸려나갔다. 고마운 아내를 위해서 그린 그림. 자, 그 다음에 이 그림. 설교하는 요한. 요한이 누굴까? 요한. 요한복음, 요한계시록의 주인공. 예수님의 사촌 형, 세례자 요한. 예수님 세례한 사람. 요한은 복음을 전파하는 게 자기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 설교하는 요한을 가만히 그림을 보면 렘브란트는 무슨 생각으로 이 그림을 그렸는지 알 수가 있어요. 먼저 주변이 굉장히 어두워. 캄캄한 세상살이가 이렇게 어둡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한이 복음을 전파하는 요 공간만 키아로스쿠로 기법으로 딱 따뜻하게 그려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요한의 복음에 집중하지 않아. 왜 집중하지 않아? 현실이 어렵기 때문에. 현실이. 그래서 오늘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 때로 등을 돌리고 있는 사람도 있고 물론 듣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비교적 산만하게 이렇게 사람들이 태도를 취하고 있는 현실의 어려움을 냉철한 시선으로 따뜻하게 표현한 그런 그림입니다.
요한이 하고 있는 이것은 큰 어떤 어, 복음, 즉 진리의 길이라는 뜻을 품고 있죠. 사람들은 귀가 어두워서 잘 듣지 못한다라는 의미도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 한번 보세요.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 중에 이런 그림이 있었어. 선생님이 찾아냈어. 지금 여러분들 그 출력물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어, 혹시 예수님이 그 태어난 베들레헴 옆에 갈릴리 호수에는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치는 기후현상이 자주 일어납니다. 주변의 산들 때문에. 그 순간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배를 타고, 이 배는 누구의 배냐면 베드로의 배야. 베드로. 베드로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고 있을 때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칩니다. 제자들과 함께 가고 있는데 폭풍 몰아치니까 배가 전복하기 일보 직전이야. 너무 기울어졌어. 사람들은 너무 무서워서 예수님, 이러다가는 우리가 죽겠습니다. 어떻게 좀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아이, 자고 있는데 귀찮구나 이러면서 일어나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려주세요. 한마디 딱 하니까 그때부터 갑자기 폭풍우가 잠잠해지고 배가 바로 서면서 그 갈릴리 호수를 건너갈 수 있게 되었다 라는 그런 일화가 있는 장면을 렘브란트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뒤쪽에 어두운 어떤 그 배경과 그리고 빛이 들어오는 이 공간과 그리고 부서지는 파도, 예수님과 상의하는 제자들을 완전 극양된 대각선 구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극양된 대각선. 이 갈릴리 호수에서 위기를 지금 느껴지게끔 하고 그리고 구제받았다라는 느낌을 빛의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 위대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도난당했습니다.
헐.
누가 제비 가가지고 지금 세계 어디인지 모릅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반장 인사.
네. 차렷. 선생님께 인사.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